입니다. 역시 부산에 온 이 열기가 대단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훈입니다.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고수입니다. 네. 아, 밖에 비가, 태풍 때문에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안에 난리네, 난리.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예. 자, 많은 지역을 돌면서 서포터즈 발대식을 하는데 부산 서포터즈 첫인상이 어떻습니까, 고수 씨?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떤 게 좀 다른 다른 게 있나요, 혹시?
네, 다른 지역도 물론 예, 좋았는데 부산이 가장 뜨거운 것 같아요, 여기가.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고수 씨께 뭐 제가 먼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방송 인터뷰에서 다리에 멍이 들 정도로 다치셨다고 들었는데 어, 어떤 장면에 다치셨고 지금은 어떠신지.
아, 그때 <laughs> 아, 그때 에, 촬영, 촬영 중에 벽에 붙어있는 그 둔턱에 묻어, 묻혀있는 그 바위가 계속 걸렸었어요, 생각에. 그래서 이거를 스태프분한테 좀 빼달라고 그럴까? 말하다가, 아, 말할까 하다가 미처 말을 못했어요. 괜찮겠지 하고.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게 제 허벅지를 강타를 해서 그러한, 아, 그 지역 그 한의원 계속 예, 다니면서 한 한 달 정도 쩔뚝거렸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은 다 괜찮.
네, 지금은 괜찮습니다.
예. 아, 또 영화를 보면은 총 쏘는 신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얼마나 연습을 하셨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 잘 쏘시는지 궁금합니다.
총이요?
예, 총이요.
아, 처음엔 어, 제가 무서운 걸 굉장히 못해요. 싫어하고, 그리고 뭐 항상 그 마음이 잔잔한 걸 좋아하거든요.
음.
뭘 나를 깜짝 <laughs> 놀래켜 준다거나 뭐 그런 걸 되게 좀 안 즐기는 스타일인데, 어, 총소리도 물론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예, 예, 재밌으신가 봐요. <laughs> 예. 근데 아, 처음에 굉장히 놀랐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폭탄 소리, 총소리에 너무 익숙해지고, 그래서 그 익숙해지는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예, 근데 끝날 때쯤 됐을 때는 좀 많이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훈 씨에게 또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발대식에 감독님이 함께하지 못했는데, 어, 감독님은 어떤, 작업해 보니까 어떤 분이셨는지, 장훈 감독님에 대해서.
장훈 감독님, 아, 제가 그 촬영할 때 가장 많이 의지했던 분이세요.
음.
신일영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어, 좀 제가 혼자 풀어내야 되는 그 숙제가 많았는데 어, 자꾸 막힐 때마다 제가 감독님께 많이 여쭤봤어요.
예, 그거 누르면 꺼져요.
예.
밑에 거, 제일 밑에 거 한번. 제 거, 제 걸로.
죄송합니다. 잘못 만졌네요. 네. 그래서 자원 감독님이 계셔서 그 좀 긴 그 한 육 개월이라는 촬영 기간 동안 예, 집중해서 열심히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출연하는 뭐 배우분들 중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예. 아, 나이가 가장 어, 이다휘 씨도 계시지만 어리신데 직급이 좀 높은 역할인데 아, 좀 편한 게 있었습니까? 형들보다 높은 직급이어서?
어, <laughs> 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 불편했습니까?
네, 왜냐하면 그 연기할 때는 뭐 이제 계급이 높으니까 당연히 반말을 하는데 컷 사인이 들면 다시 이제 선배님하고 이제 존댓말이 나오니까 혹여나 이제 연기할 때 제가 누를 끼치지 않았나 생각을 자꾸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이렇게 예의 바른 청년 이제훈 씨였습니다. 예. 자, 우리 또 신하균 씨에게 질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겨울에 촬영을 해서 굉장히 영상을 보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아, 겨울에 겨울 장면을 찍으면 괜찮아요. 예, 옷도 따뜻하고. 근데 겨울에 여름 옷을 입으니까 <laughs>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
안에 내의를 예, 입는 게 한계가 있고 그런 추위? 예, 예, 예.
추위와의 싸움이. 누가 최, 추위를 가장 많이 타던가요?
저요.
<laughs> 아니, 아, 아. 자, 촬영 현장에서 건강을 되게 그 많이 챙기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식으로?